안녕하세요.
돌아온 문피디인가요?
우리 빈님을 아직 이제 견습생이기 때문에 야, 이번에 내가 하는 걸 봐라.
아, 네네.
또 꼭 제가 리뷰를 하고 싶었던 제품이기도 하고 휴가철이기도 하고 계획들 이미 짜 놓으셨을 텐데, 저 같은 경우도 풀빌라 있잖아요.
아, 예, 예.
가족끼리 오붓하게 놀 수 있는 그런 데를 이제 알아보려고 했으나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도 이미 예약이 차 있고, 그 정도로 이 시즌 하면은 물놀이가 또 아이들이 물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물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물놀이 특집으로 준비한 제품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특이해요. 굿해빗 유아 물 나오는 세면대 놀이, 줄여서 굿해빗 세면대 놀이라고 합니다.
네.
굿해빗, 영어가 붙었어요, 앞에.
좋은 습관.
음, 어떻게 이런 이름을 짓게 됐는지.
아까 애기들이 물놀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실제적으로 엄마 세면대 막 이런 데에서는 막 양치질하고 세수하는 거 막 싫어하는데 거기서 노는 건 좋아해요.
음, 음, 음.
물 틀어놓고 노는 거는.
음,
근데 이게 만약에 내 거가 있는데 내 장난감 같은 거에서 내가 논다고 하면서 그런 싫어하는 것들, 양치질, 세수, 손 닦는 습관을 은연중에 아이들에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음.
음.
놀이를 하면서 배움으로써 좋은 습관을 준다 해서 굿해빗이라는. 자, 그러면은 방금 놀이라고 하셨는데 봐봐요. 우리가 아이들 제품인데 이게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아이 걸로 안 보여요.
음.
제가 상상하는 세면대 놀이는 그림이 그려져 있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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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캐릭터들이 귀엽게 막 바뀌어 있고.
왜 디자인을 이렇게 성인인 것과 비슷하게 만들었나.
네. 음, 아이들은 성인 거랑 똑같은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장난감은 금방 질린다고 하죠. 그러니까 애들도 맨 처음에는 뭐 장난감 생겼다고 좋지만 그거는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엄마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엄청 예쁘게 잘 꾸며놨는데 거기에 막 캐릭터성 있는 색깔 막 들어간 게 딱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똑같이 예쁜 게 딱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엄마 마음도 너무 해피하죠.
네네. 네네. 음, 음, 확실히, 어, 이런 유아 제품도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점점 더 성인 거보다 더 성인 거 같이 변하고 있어요.
네.
뭐랄까, 그런 엄마들의 니즈와 아이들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걸 잘 파악해서 만든 제품이 아닌가.
음. 음. 저도 되게 놀랐고 후기에서도 엄마들이 되게 놀랐다고 하는 부분인데, 얘를 이렇게 올렸을 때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 그냥 띡 띡 올라가잖아요. 근데 진짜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수도꼭지처럼 느낌이 똑같아요.
어, 되게 이렇게 딱 끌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되게 뭐라 하지, 묵직하게 진짜 집에 있는 거 똑같이 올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엄마들이 굉장히 많이 놀라시고, 물도 되게 진짜 물처럼 나오는데 아이들한테 조금 더 좋아하라고 이 불빛이 나옵니다.
음,
그럼 애들이 더 좋아하는 거죠. 약간 낭창낭창해서 막 이런 플라스틱 같은 사출로 뽑은 거는 막 그냥 흔들리거든요. 근데 굉장히 도톰하고 두껍게 뽑아서 싸구려 플라스틱 느낌이 안 나가지고 어머니들이 더 이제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완전 뭐 세라믹 느낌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세라믹을 표현했다 싶을 정도로 플라스틱의 마감이 좋다는 <laughs> 소리입니다.
그쵸, 그쵸.
여러분 딱 봤는데 왜, 에, 왜 자기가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과대 광고는 아니에요. 네네.
아니, 그리고 또 생각났던 게 실제로 이 제품을 촬영할 때 현장에 있었는데 제일 힘든 게 아이들 촬영, 동물 촬영 이런 게 이제 대표적으로 제일 힘들다고 해요.
구매로 이어진 상품. 어, 맞아, 맞아요. 네, 잘 안 하려고 그러고 떼쓰기도 하시고.
예. 오 분 촬영하고 한 시간 달래주고 거의 이례적으로 애가 촬영이 끝나도 가지고 놀았었어요.
어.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상세 페이지의 그 표정들이 애가 연기가 아니었어요.
음, 음. 아, 이게 사랑스러워.
진짜로. 그러면 이제 그때는 아, 이 제품은 이제 됐다.
음, 네네.
근데 막 되게 꺼려 하시는 것도 있어요.
네.
되게 가끔 가다 막 그럴 때는 어, 이거 다시 들어가서 회의를 하죠, 이제.
음. 아, 네네.
네.
이런 거 하면 엄마들이 제일 불편해하는 게, 이거 소, 이거 애들이 노는 건 좋은데 물 넣었다 뺐다 너무 귀찮은 거 아니에요?
음.
얘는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
음.
그래서 뒤에 통이 있어요. 물통이 있는데 만약에 세면대에서 쓰실 경우 그냥 흘려보내셔도 되고요. 수도요금이 아깝고 그냥 애들이 노는 정도다 그러면은 이렇게 밑에 물받이를 놔둬서 네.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럼 요거를 다시 그 뒤에 통에 넣어서 또 사용하시면은 물 수도요금이 안 아깝게 계속 반복해서 좀 쓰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물.
그리고 요 밑에 이제 폴리가 바쁘세요? 네. 요 밑에 물통이 있어요.
네.
얘는 약 일 점 오 리터 정도가 들어간다는 거.
어, 그럼 꽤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일 점 오 리터면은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일단 한참 들어가요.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또 너무 앙증맞게 수건걸이를 해놨어요. 그래서 예쁜 애기 수건 같은 거 딱 걸어 놓으시면은 애기가 딱 자기 거 하고 저기서 손 닦기가 편하니까 엄마가 이제 손이 전혀 안 가죠. 진정한 육아템이라고 쓸 수 있는 건 엄마가 손이 안 가야 되는.
음.
이거 추가로 설명드려도 돼요?
그럼요.
이거, 이게 감성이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네.
어른 세면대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놔두면은 엄, 엄청 귀엽겠다.
네. 그러니까 너무 귀엽죠.
여러분 또 휴가철 잘 보내시고 또 집에 돌아오셔가지고 아이들이 또 물놀이 갔다 오면 또 아쉬워할 수 있으니까 재탕 삼탕 하셔가지고 이걸로 신나게 노시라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휴가 잘 다녀오시고 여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 풀렸습니다. 근데 세월이 금방이야.
네? 그럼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빠른 것 같아요.
하루하루 소중하게 보내셔야 돼요.
그 일 년의 그 돌아가는 시간이.
어, 그치, 그치. 어. 그거 알아요?
몰라요.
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줄 알아요?
어, 몰라요, 몰라요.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는 다양한 행동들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뇌는 다양한 거를 기억을 한대요.
네.
특별한 것들을. 근데 어느 정도 성인이 돼가면서 일상이 반복되는데 뇌에서 매일 반복되는 기억들은 지운대요. 가끔 가다가 어제 먹었던 게 기억 안 날 경우.
아,
이거 뇌과학자가 티비에서 막 나와서 말씀해 주신 건데, 그래서 계속 시간이 짧아지게 느끼는 거라니까 여러분 좀 바쁘시더라도 하루에 한 번 한 가지씩이나 일주일에 몇 가지씩 특별한 일을 또 하시면 기억이 좀 오래 가거나 그 해가 좀 길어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거는 굉장히 좋은 팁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더 좋은 시간 있을 때 많이 보내시고, 또 아기들 커버리면 알죠?
진짜로.
떠나버리는 거.
우리 애는 벌써 나한테 관심이 없어.
어, 애가 지금 몇 살이죠?
초이요. 일단은 게임을 더 좋아합니다.
초글링.
그래서 네.
아, 그렇죠. 아무래도. 아, 어쨌든 다 피할 수 없어요. 게임으로 다 갈 수밖에 없는데 그 전에 음, 하셔가지고.
네, 그 전에 음, 이런 제품들이 많을수록 유튜브를 덜 보고 게임을 덜 하게 된다는 거. 뭔가 놀거리를 좀 만들어주는 게 아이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치 습관을 길러가지고 그냥 게임하는 것보다 양치하면서 그냥 게임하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사실은.
네. 네. 음, <laughs> 그놈의 게임.
아, 뭘 해도 어차피 게임할 거 그냥 양치하는 습관 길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지금 저희 아이가 사실 그러고 있어요.
음. 아, 좋네요. 음.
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맞아요.
저도 조카가 있어가지고 비슷하네요.